미식의 끝판왕이자 식사의 마무리라고도 할 수 있는 디저트가 현재 글로벌 한식 열풍에 보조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외국인들의 전유물이라고까지 여겨지던 디저트 시장이 한국으로 인해 엄청난 지각 변동을 일으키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전 세계는 한국에서 만들어진 여러 디저트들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약과 강정, 한국의 전통적인 간식들이 사랑받는가 하면 서양식 디저트도 한식풍으로 재탄생하는 등 그야말로 디저트 시장의 한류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죠. 외국인들이 꼽는 한국 디저트의 특징은 어떤 종류의 디저트라도 한국에서 손떼면 기존의 특징이 더 극대화된다는 점인데요. 대표적인 예로 뚱카롱이라고 불리는 한국식 마카롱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마카롱은 프랑스의 전통 간식으로 유명합니다. 머랭을 주재료로 하고 달걀 흰자위, 백설탕, 아몬드 가루와 밀가루 등으로 만든 과자류이며 보통 모양은 동그랗고 손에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작아 한 입에 먹는 디저트였죠. 그래서인지 처음 프랑스인들이 한국에서 마카롱을 판다는 소식에 먹으러 갔다가 큰 충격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한국에서 파는 마카롱, 그 중에서도 뚱카롱은 프랑스인들이 상상도 할 수 없던 비주얼이었던 것입니다. 뚱카롱은 꼬끄라고 불리는 마카롱 껍질 사이에 필링을 기존보다 훨씬 두껍게 채워 만듭니다. 최근에는 뚱카롱 필링을 더욱 풍성하게 하기 위해 딸기, 체리 등 생과일을 통째로 넣거나 쿠키, 크래커 등 시판 과자의 일부나 전부를 필링에 박아 넣은 형태도 나오기도 하는데요. 심지어는 설탕 과자인 마카롱 재료로는 쓰이지 않던 짭조름한 치즈를 올리거나 콩가루를 뿌린 형태까지 변하면서 기존과는 전혀 다른 마카롱이 되어 있었죠. 때문에 기존처럼 한 입으로 먹을 수 없어 일부 프랑스인들은 한국이 자신들의 전통 디저트를 망쳐놓았다 라며 불만을 표하기도 했죠. 그런데 막상 뚱카롱을 맛본 후에는 백팔십 도 다른 반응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오히려 기존의 마카롱보다 훨씬 달달하고 풍미가 넘치는 맛에 완전히 반해버리는 것입니다. 뚱카롱과 더불어 프랑스인들을 충격에 빠뜨렸던 디저트가 있었죠. 바로 크로플입니다. 디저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드셔보셨을 텐데요. 크로플은 프랑스에서 시작된 크루아상을 와플 기계로 눌러 모양을 내는 디저트입니다. 처음 이 크로플을 본 외국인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애초에 크루아상의 매력은 겉은 바삭하면서 속은 부드러운 것이 핵심인데 한국에서는 그것을 눌러 바삭한 식감만을 즐기고 있다고 생각한 것이죠. 한 프랑스인은 크루아상을 먹고 싶으면 크루아상을 먹고 와플을 먹고 싶으면 와플을 따로 먹으면 되는데 두 개를 왜 합친 것인지 이해하지 못하겠다 라는 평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크로플 역시 한 번이라도 맛본 외국인들은 그 맛에 할 말을 잃어버린다고 합니다. 크로플은 단순히 와플 모양으로 누르면 이상할 것 같지만 사실 충분히 크루아상 같은 맛과 식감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한국에서는 크로플 위에 크림치즈나 생과일 또는 아이스크림들을 올려 기존보다 훨씬 극대화된 달콤함을 느낄 수 있어 외국인들이 특히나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전통적인 디저트들은 어떤 모습으로 변화하여 외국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을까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꽈배기입니다. 우리가 아는 꽈배기의 경우 튀긴 도넛에 설탕을 묻힌 굉장히 심플한 도넛의 한 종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꽈배기를 전문적으로 파는 곳이 많았지만 요새는 빵집의 한쪽 편에 작게 진열되는 정도에 불과했죠. 그런데 이러한 꽈배기가 일본에서는 일본 빵집을 대표하는 주 메뉴로 탈바꿈했다고 하는데요. 일본으로 넘어간 꽈배기는 기존에 우리가 먹는 꽈배기랑은 조금 다릅니다. 앞서 언급했던 디저트들처럼 한국 특유의 디저트를 변형하는 방식이 가미되어 꽈배기 위에 여러 가지 토핑을 올려 판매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일본에서 판매되고 있는 꽈배기의 모습을 살펴보면 생크림이나 초코, 치즈, 생과일 등 전형적인 한국식 디저트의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아예 한국 빵집이라는 설정으로 판매가 되고 있을 정도였죠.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높다는 생크림 딸기 꽈배기의 경우에는 하루에 무려 삼백 개 이상 팔릴 정도로 없어서 못 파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특히나 최근 들어 일본에선 한국에 관한 것이라면 세련되고 트렌디하다는 인식이 강해 젊은 세대들에게는 일본에서 제일 핫한 디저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때 대한민국의 열풍이 불었던 인절미 빙수 또한 외국인들 사이에서 큰 호평을 받은 퓨전 디저트인데요. 부산에서 디저트 카페를 운영하던 한 사장이 인절미와 우유 빙수, 연유로 맛을 내어 익숙하고도 독특한 맛을 자랑하면서 한국에서 인기를 끈 것이 시작이었습니다. 사실 기존의 인절미의 경우 떡에 끈적거리고 물컹한 식감을 싫어하는 외국인들이 많아 큰 조명을 받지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인절미 빙수는 인절미와 더불어 특유의 콩가루와 단맛을 내주는 연유, 견과류 등이 어우러져 있어 외국인들에게 거부감 없이 다가왔다고 합니다. 심지어 중국에서는 그 인기가 엄청나 인절미 빙수의 대표 브랜드인 설빙의 상표를 표절한 짝퉁 프랜차이즈가 나오기도 했었죠. 이처럼 한국의 손에 재탄생 디저트들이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다는 것만 보더라도 한국의 위상이 높아졌음을 느끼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관련 내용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다양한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뚱카롱은 처음에 보고 진짜 먹기 싫었어. 마카롱은 원래 한 입에 먹는 것이 제맛인데 한국의 뚱카롱은 칼로 썰어야 먹을 정도로 너무 커서 도저히 손이 가지 않았거든. 근데 맛을 한번 보고 나니 왜 한국인들이 좋아하는지 이해가 됐어. 나는 솔직히 원래의 마카롱이 맛있을 것 같지만 한국이 디저트를 만드는 방식은 굉장히 신기하다고 생각해. 한 번쯤은 먹어보고 싶어. 한국인들은 기존의 외국 음식에 여러 가지 재료를 추가해서 풍성한 식감을 만들어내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치킨만 해도 외국에서는 프라이드 한 종류인데 한국은 수십 가지의 양념으로 맛을 내잖아요. 사실 프랑스인들 입장에서 마카롱은 고유의 전통 과자일 텐데 아무리 맛이 좋다 하더라도 전혀 다른 모습으로 바뀌는 것은 썩 내키는 일은 아닐 거야. 한국인들이 마카롱을 망칠 의도라기보다는 새로운 방식을 시도해본 것이니 그렇게 기분 나빠야 할 필요가 있을까 싶네요. 일단 그래도 뚱카롱은 아주 맛있으니 먹칠한 수준은 아니지 않을까요? 나는 한국의 디저트 다 좋은데 그래도 앙버터 빵은 좀 별로야. 버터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 그거 말고는 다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
크로플은 진짜 맛있던데요? 사실 크루아상이 바뀌었다고 생각해서 싫어하는 것이지 다들 맛으로는 아무도 부정하지 못할 것입니다. 맞아요. 사실 그냥 아예 다른 종류의 디저트라고 생각하면 크로플만큼 훌륭한 디저트가 없습니다. 편견으로 인한 거부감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진짜 다른 건 다 떠나서 크로플은 최고의 발명이라고 생각해. 난 프랑스인이 아니기도 하지만 원래 프랑스 디저트가 내 입맛에 맞지 않았는데 크로플을 먹은 후부터는 크루상을 사랑하게 되었다. 개인적으로 한국의 전통 과자들을 좋아하는데 요새는 젊은 사람들의 입맛에 맞게 더 달콤하고 부드럽게 바뀌어서 더 좋아졌어. 한국은 메인 메뉴든 디저트든 무조건 크고 푸짐하게 줘야 성이 차는 사람들이야. 든든하지 않으면 안 먹은 것보다 못하다고 생각하거든. 한국인들만큼 음식에 진심인 사람들이 또 없죠. 한국인들의 정을 느끼고 싶으면 시장에 가서 밥을 먹으면 됩니다. 이상으로 한국 디저트에 대한 외국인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